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홍준표입니다. 오늘로 저는 양산을 지역구 출마를 포기하고 예비후보에서 사퇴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2주 전에 제가 태어난 고향인 밀양 창녕을 떠나 양산을 지역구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고향 땅을 풍패지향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으나 당 공관위의 이른바 험지 출마 요청을 받고 전직 당대표로서 당의 요청을 수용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PK 지역의 험지인 양산을을 선택을 했고 PK 40석 수비대장을 자임했습니다. 양산대전에서 상대 후보를 꺾고 이런 바람으로 부울경 지역의 압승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양산을 플라잉카 연구개발의 메카로 만들고 도심을 관통하여 많은 불편을 끼치고 있는 도심 고압선 지중화 계획, 그리고 양산 동면 KTX 양산역 신설 등 공약으로 따듬었습니다. 양산 경전철과 트램 도입, 회야천 친환경 정비 등 미래발전과 주민 편의 정진을 위한 양산 퀸텀 점프 구상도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양산을 향한 저희 노력은 결국 협잡 공천에 의해서 좌절되었습니다. 이번 양산을 공천은 기망에 의한 공천이고 기망에 의한 막천이고 상대를 이롭게 하는 이적 공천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관위는 추가 공모를 통해 출마 의지도 없었던 후보를 끼워 넣고 여론조사 경선을 발표하고 대신 저를 제외해버렸습니다. 가장 이길 가능성이 있는 후보를 경선에서 고의적으로 배제하는 것은 우리 당 후보의 승리보다는 상대당 후보의 당선을 보장하는 이적 공천에 불과합니다. 양산 시민 여러분, 저는 25년을 정치하면서 단 한 번도 공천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당을 위해 헌신했기에 공천을 신경 쓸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 협잡에 의한 공천 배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고 결코 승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양산을 무소속 출마를 깊이 검토했으나 이 역시 상대방 후보를 도와주는 꼴이 될 수 있기에 제가 다른 지역으로 옮기기로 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제 양산에서 제가 물러섰음에도 미래통합당 후보가 패배한다면 이는 전적으로 당 지도부와 공관위원장의 책임입니다. 당과 역사는 그 책임을 엄중하게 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양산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대와 열정을 깊이 새기겠습니다. 양산을 떠나더라도 양산의 따뜻한 마음은 잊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제가 어디로 가든 어떤 길을 가든 성원해 주시고 늘 함께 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거듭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양산 시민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MBC 윤지아 기자입니다. 양산을 떠나신다면 이제 앞으로 행보는 어디로 가신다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대구로 가겠습니다.
대구 지역 중에서 어느 지역 중에서?
대구는 12개 지역구가 정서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구 12개 지역 중에서 정치적 부담이 없고 또 얼굴이 부딪히지 않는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대구 우리 당 현역 의원이 있는 지역은 제가 출마하기 곤란합니다.
지난번 기자회견에서 김두관 의원의 당선을 어떻게든 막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대구로 가시는 게 김두관 의원 당선을 막는 어떤 그런 뜻인가요?
제가 양산의 무소속 출마도 검토하고 데이터도 검토를 했습니다. 그런데 3자가 출마하면 판단은 승산을 반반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김두관 의원 당선을 시킬 수밖에 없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양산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탈당은 언제쯤 하실 예정이신지?
탈당은 등록 전에 할 겁니다. 아직 탈당을 하기에는 300만 당원들이 눈에 밟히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가서 탈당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당원들이 이해를 할 때 탈당을 하겠습니다.
TV조선의 이성준 기자인데요. 대표님 개인적으로 당대표 또 대선 후보 또 여러 국회의원까지 하시면서 당에 기여한 바가 상당히 많고 탈당이라는 걸 선택했을 때는 그동안 정치 역정을 봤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을 텐데 어떠십니까?
사실 양산에 올 때도 오기 전에 나는 이 사람들이 내 고향에는 공천을 절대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탈당을 각오하고 밀양창녕으로 갔습니다. 거기는 내가 무소속 출마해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험지 출마 요구에 양산으로 온 것은 탈당에 대한 부담입니다. 탈당이 하기 싫어서 타협책으로 양산으로 왔는데 그마저도 협잡으로 이런 공천을 하려고 하니 저로서는 만약 제가 탈당한다면 황 대표 탓이죠. 경쟁자 천억이 공천을 한 그 탓이죠. 물론 이런 정치판을 겪으면서 그만 정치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불의와 불공정에 대해서는 성공하는 것은, 이런 불의와 불공정을 받아들이는 것은 홍준표답지 못하다. 난 평생 그래 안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의와 불공정에 대해서 내가 굴복할 수는 없다. 무소속으로 출마하더라도 당선돼서 당으로 바로 복귀할 겁니다. 그리고 이 못된 협잡 공천에 관여한 사람, 나는 알고 있습니다. 누구인지. 돌아가서 용서치 않을 겁니다.
김부겸 의원 지역구로 보면 되겠습니까?
거기는 주호영 의원하고 호영호재한 지가 김부겸 주호영 의원 두 사람하고 호영호재한 지가 30년입니다. 거기는 못 가죠. 거기는 갈 수가 없죠.
경남도민일보 이현희 기자입니다. 금방 뭐 김부겸 후보가 나와 있는 그 수성갑은 아니면 지금 현역 의원이 빠져 있는 지역 옆에 바로 수성을 이야기가 나오던데 그렇게 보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좀 이따 보겠습니다. 그런데 한편은 참 이 협잡공천을 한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생각이 어젯밤에 문득 들었어요. 내가 대구로 가려고 한 것은 이번이 8번째입니다. 25년 동안. 이번이 딱 처음에 96년도 정계 입문을 하고 대구에서 정치를 해보겠다고 생각한 것이 지난번까지 7번째였는데 이번이 8번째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전화위복이 계기가 되겠다. 나는 이런 걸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위기가 닥칠 때는 그것을 기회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나는 이걸 위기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막장공천을 해준 이 사람들한테 어젯밤에는 나한테 좋은 기회를 줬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페이스북이나 기자회견 통해서 홍준표답게 쉬운 길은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대구 출마 자체가 쉬운 길은 아니냐, 쉬운 길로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대구는 우리 당 지지율이 65%입니다. 공천 받으면 쉬운 길이죠. 근데 공천 못 받으면 양산 못지않는 험지가 됩니다. 아마 정치부 기자 조금이라도 했으면 그 정도는 아실 겁니다. 네. 됐죠? 윤주아 기자, 나 매일 자주 보고 싶었는데 참 유감입니다. 나 양산대전을 만들면 서울 종로대전은 그 두 사람이 다 밋밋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선거 과정에서 핫이슈가 안 나올 겁니다. 그런데 양산대전을 하면 김두관 의원이나 저는 아주 다이나믹하게 선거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뉴스는 종로대전보다 양산대전이 아마 한 20일 이상, 한 달 이상 가장 핫하게 떠올랐을 겁니다. 그 황책이나 그 사람들은 그걸 겁내는 거죠. 그러니까 양산대전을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주지 않으려고 지난 두 달 동안 그렇게 업무와 공작을 한 겁니다.
대표님, 내일부터는 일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네?
내일부터는 일정은 어떻겠습니까?
양산 정리부터 해야 되겠죠. 오늘 이렇게 이제 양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으니까 이것도 나는 이번 선거를 보면서 야, 이거 유랑극단 선거를 한다. 밀양에 천막 차렸다가 양산에 천막 차렸다가 이제는 대구에 천막을 차리러 가니 대구는 천막이 아니고 이제 콘크리트 집을 지으러 갑니다. 이게 유랑극단 선거를 하고 있다. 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대표님, 그 이틀 전 기자회견 이후에 당에서 무슨 연락 주고받은 거 있습니까?
당대표 퇴임 후에 지금까지 연락 온 일이 없습니다.
근데 참 사악한 지도부입니다. 당대표 퇴임 이후에 지금까지 연락을 받은 일이 없습니다.
김영호 공관위원장 뭐 미팅이 처음이었나요, 그러면 공식적으로는?
그 사람이야 지난번에 컷오프 한다는 말 이후에는 나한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내가 보건대는 오늘 내일 사퇴를 해야 되지 않나. 내가 사퇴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자기가 자신 있게 한 공천이 오늘 6곳인가요? 비토를 당했으니까. 그리고 추가로 또 비토당할 때 있을 거예요. 서류가 안 올라가서 그렇지. 그러면 그 사퇴를 해야지. 응? 그 부끄러워서 어떻게 하고. 나는 공천 올라가서 저 비토당하는 거는 우리 당에서 내가 25년 있었는데 처음 봤어요. 최고에서 저래 비토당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한두 곳도 아니고 오늘 6곳 비토했죠 아마? 6곳? 그럼 추가로 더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 공관위원장을 합니까? 부끄러워서 그만둬야지. 계속 공관위원장 하겠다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노추지. 그 노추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시면 지금 뭐 문태호 의원도 그렇고 무소속 나오면서 이제 보수가 분열된다라는 또 우려도 한쪽에서 있거든요.
응?
보수가 분열된다. 보수 후보가 난립한다.
누가? 누가?
무소속으로 출마하시게 되면은 그런 데 대한 부담은 없으신지 어떠십니까?
나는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이제 보수 후보들이 다 지금 당 공관위 결정에 반발을 해서 무소속 출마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보수표가 분산이 되니까 상대당에 더 유리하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관측이
그런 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나쁜 짓을 해놓고 비난하지 마라. 그 말하고 똑같죠. 그리고 대구 같은 데서 무소속으로 출마해 본들 당선돼서 민주당 가겠습니까? 그거 안 가죠. 또 대구 같은 데는 무소속 출마해도 수성갑 이외에는 민주당이 될 리가 없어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그 왜 보수가 분열해요? 한 곳으로 몰아주면 되잖아요.
분열되지 말고 사람 보고 한 곳으로 몰아주면 될 것을 그 뻔한 이야기 아니에요. 더 없으면 이만하겠습니다. 정말 나 양산에 와서 마지막 정치를 양산에서 정리하고 싶었는데 네, 참 가슴 아픕니다. 가슴 아프고 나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고 있다가는 저들의 책략에 말릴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계속 질질 끌다가 나중에 출마를 못하게 그렇게 하려고 책략을 부리기 때문에 오늘쯤에는 결정을 하는 것이 옳겠다. 그래서 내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윤주아 기자, 서운하지만 대구 가더라도 잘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